안녕하세요, 베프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Visual Studio의 React를 다룰 때 필요한 extension들을 좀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tensions는요, 여기 요 창을 클릭하면 켜지게 되어 있고요. 단축키도 뭐 떠요. 윈도우 같은 경우에 컨트롤 쉬프트 X라고 이런 식으로 뜨는데 뭐 모르셔도 띄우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요 박스 모양 클릭하고 열어주시면 extension 창이 이렇게 열릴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좀 설치를 할 거예요. 필요한 것들. 첫 번째, ESLint라는 걸 설치를 합니다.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어, 잡아주는 애예요. 오류가 있다거나 혹시 그 뭐 문, 그 포맷 형식들을 맞춰주는 애거든요. 요게 있으면 코드를 좀 깔끔하게 만들 수가 있는 도구니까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ESLint 보시고 요러, 저랑 똑같은 아이콘으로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install 누릅니다. 그럼 installing 될 거고요. 요렇게 끝내주시면 되겠어요. 되셨죠? 그 다음 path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럼 Path Intellisense라는 게 뜰 거예요. 요 놈은 우리가 파일 같은 걸 찾을 때 그 경로를 자동 완성해 주는 애예요. 그래서 요 놈도 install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설치를 할 거고요. 네, 설치가 됐습니다. 지금 뭐 설치했냐면 ESLint 설치했죠? Path Intellisense 설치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React.js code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Code Snippet이라는 게 뜰 거예요. 요 분이 만드신 거 설치하셔야 돼요. 카라람프스, 뭐 캐리피디스, 뭐 이렇게 어떻게 읽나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예. 요걸 설치해 주시면 저희가 React Code Snippet이라는 게 깔려서 뭔가 작업하기 굉장히 편해져요. 예. 보시면 이에스식스 syntax로 되어 있는 code snippet들을 관리해 주는 애니까 요 놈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물론 이 snippet은 굳이 설치 안 하셔도 수업을 듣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나중에 그냥 여러분들이 개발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필요한 거라서 요까지는 굳이 필요는 없으니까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설치를 하겠습니다. Prettier라는 걸 설치를 할 건데요. Code Formatter예요. 아이콘 요렇게 생겼어요. 요걸 사용하시면 우리가 막 개발을 하다가 어, 코드가 들여쓰기 같은 게 들쭉날쭉하네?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 하는 걸 얘가 정리해주는 애니까 요 놈을 install 버튼을 눌러 설치를 하겠습니다. 다만 얘는 설정이 좀 필요해요. 그 설정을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Code Prettier 설치는 됐잖아요. 이제, 이제 여기 설정 아이콘이 톱니바퀴가 나타났을 거예요. 요걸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하면 여기 Extensions Setting이라고 있거든요. 요거 들어가 주시면 여기 설정 창으로 슈슉 나타납니다. 나타나죠? 그럼 밑으로 좀 내려가 보세요. 쭉 내리시다 보면 제가 설정을 두 개를 바꿀 건데요. 쭉 내리시다 보면 뭐가 있냐면 자, 여기까지 거의 끝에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러면 Prettier single quote를 사용하겠다 요거랑 tab width 한 번 들여쓰기 할 때 몇 칸씩 스페이스 쓸 거냐 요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게 체크를 할 겁니다. Single quote를 사용하겠다고. 요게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저희가 그 React 사용할 때 import 구문에 single quote를 사용할 건데 그게 다 double quote로 바뀌어요. 그럼 ESLint에서 에러를 뿜뿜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주의해야 돼서 요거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ab width는 굳이 안 바꾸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들여쓰기가 좀 확실히 보였으면 해서 네 칸으로 좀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설정을 바꿨어요. 그리고 이 Prettier가 잘 적용이 되려면 글로벌, 글로벌 그 formatter 설정이 좀 꺼져 있어야 돼요. Visual Studio에 원래 기본으로 있는 글로벌 설정이 꺼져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 설정으로 가볼게요. 여기 위에 Search Settings 부분에 원래 써있던 거 지우시면 글로벌 세팅이 나와요. 글로벌 세팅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바스크립트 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바스크립트 코드 아 포맷 검색을 좀 해볼게요. 제가 요 놈을 잘 못 찾, 어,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에요. 여기 맨 위에 제가 올려놔서 봤거든요. 지금 JavaScript format enable이라고 돼 있어요. 디폴트 JavaScript formatter를 사용할 거냐 안 사용할 거냐 요 얘긴데 체크를 해가지고 꺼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방금 설치한 Prettier가 알아서 이렇게 좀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을 꺼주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Visual Studio Code에서 React 작업하기에 필요한 애들은 설치를 다 했습니다. 설치를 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해서 요 설정까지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엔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기본적인 React 프로젝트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예, 지난 시간에 저희가 Visual Studio 설치하고 어, yarn 설치하고 npm 설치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extensions를 오늘 쭉 설치를 필요한 걸 다 했어요. 요거는 이제 해보셨으니까 다시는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이 다음 동영상부터 하는 내용들은 우리가 React 프로젝트를 할 때마다 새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오늘 여기까지는 잘 설치만 완료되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